안녕하세요. Zero Trust with Istio 발표를 맡게 된 DevOps Engineer 성준영입니다. 토스는 보안과 안전이 가장 중요한 금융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프라 레벨에서도 최고의 보안과 안전을 달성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발표에서 Zero Trust를 위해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발표의 키포인트인 Zero Trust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Zero Trust는 유저나 기기가 신뢰할 수 있는 내부망에 있더라도 절대 믿지 않는 원칙을 말합니다. 기본적으로 신뢰하지 않고 올바른 권한을 가진 요청인지 검증하는 것이 Zero Trust의 핵심입니다. Zero Trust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고려되어야 할까요? 중간에 트래픽을 가로채 민감 정보들을 확인할 수 없도록 네트워크 암호화가 이루어져야 하고, 인증을 통과한 사용자가 시스템상에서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는지 권한을 부여하거나 회수하는 접근 정책과 제어가 필요합니다. 또한 부인 방지를 위한 logging과 권한을 넘어선 행위에 대한 모니터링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토스는 mTLS를 통해 네트워크를 TLS 암호화하고 서버와 클라이언트 상호 인증으로 접근을 제어합니다. 또한 Istio의 다양한 resource를 통해서 접근 정책을 수립하고 제어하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요청은 여러 tool을 통해 access log와 metric으로 쌓이며 이상 접근에 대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전송하는 데이터를 비대칭 키로 암호화하는 기술인 TLS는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Mutual TLS, 줄여서 mTLS란 무엇일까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mTLS는 TLS handshake 과정에서 서버에서 클라이언트 인증서를 검사하는 과정이 추가됩니다. 서버와 클라이언트가 서로 인증서를 검증하는 거죠. 서버에서는 인증된 클라이언트가 아니면 연결해주지 않기 때문에 상호 간에 신뢰할 수 있는 연결이라는 점이 보장됩니다. 비대칭 키를 기반으로 서로의 인증서를 검증하고 암호화하기 때문에 매우 안전한 통신 방법으로 취급되고 있죠. 서버를 향한 암호화되지 않은 요청도 거부되고 서버가 신뢰할 수 있는 클라이언트 인증서가 아닌 요청도 거부되기 때문에 mTLS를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접근 제어가 가능해집니다. Istio는 service mesh로 microservice 아키텍처 환경에서 서비스 간 통신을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Sidecar 컨테이너로 어플리케이션과 함께 배포되는 Envoy proxy가 트래픽을 가로채 트래픽에 대한 다양한 처리를 어플리케이션 대신 수행합니다.
Service mesh 간 mTLS 요청을 간단하게 구성할 수 있게 해줄 뿐만 아니라 Zero Trust를 위한 여러 가지 접근 정책과 제어 방법을 제공합니다. 승인되지 않은 요청에 대한 모니터링과 부인 방지나 추적을 위한 logging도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잘 구성된 모니터링과 logging 시스템은 서비스의 운영 안정성과 관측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금까지 설명드린 기술들을 가지고 Kubernetes 클러스터 내부의 microservice 간 통신부터 시작해 계열사, 외부사 등 Kubernetes 클러스터 외부와의 통신까지 토스에서 어떻게 Zero Trust를 달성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ubernetes 클러스터 내부에서의 microservice 간 트래픽부터 이야기해볼까요? Kubernetes 클러스터에 배포되는 서비스들은 유기적으로 요청을 주고받으며 통신합니다. 진입점으로부터 온 요청은 여러 microservice를 거쳐 사용자에게 응답을 전달하죠. Kubernetes 클러스터 내부의 microservice 간 트래픽은 기본 설정으로는 모든 pod이 namespace에 관계없이 서로 통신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이런 상태로는 악의적인 사용자가 게이트웨이를 우회하여 Kubernetes 클러스터 노드에 접근할 수 있게 된다면 비인가된 정보가 포함된 서비스의 API를 호출해 가져가거나 노드에서 오가는 트래픽을 캡처하는 등 심각한 보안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트래픽을 암호화하고 인증받은 사용자만 API를 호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Kubernetes 클러스터 내부, 즉 microservice 간에 모두 mTLS를 통해 패킷을 암호화하고 Istio resource를 통해 서비스별 접근을 통제함으로써 확인된 서비스에 한해서만 API를 호출할 수 있게 강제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microservice 간 Zero Trust를 달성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토스의 Kubernetes 클러스터에 배포되는 모든 서비스들은 기본적으로 peer authentication resource에서 mTLS 모드가 strict로 활성화됩니다. mTLS strict로 활성화된 workload들은 TLS 암호화가 적용되지 않은 요청을 거부합니다. 따라서 서비스 간 트래픽은 모두 암호화되어 전달됩니다. 악의적인 사용자가 노드로 침투하여 트래픽을 가로채려고 해도 패킷들은 TLS 암호화가 적용되어 내용을 볼 수 없고 API를 호출하려고 해도 상호간 인증되지 않았기에 호출에 실패합니다. Istio Service Mesh를 사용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mTLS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비스 간 트래픽에 mTLS를 통한 암호화를 적용했다고 해서 Zero Trust가 실현되는 것은 아닙니다. Istio Service Mesh 내의 microservice들은 통신이 암호화되었고 service mesh 외부의 서비스는 인증되지 않아 호출이 불가능하지만 아직 service mesh 내의 서비스끼리는 모두 통신이 가능합니다.
어떤 서비스가 어떤 서비스를 호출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인가 정책이 필요합니다. Client side부터 어떻게 접근 제어를 할 수 있을지 살펴볼까요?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 신규 생성을 요청하면 생성된 서비스는 실행될 때 필요한 platform component만 호출이 가능합니다. 서비스 mesh 내의 어떤 서비스도 호출할 수 없는 것입니다. Sidecar resource가 binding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Istio의 sidecar는 특정 workload에서 outbound traffic을 전달할 때 도달할 수 있는 서비스 집합을 조정하거나 inbound traffic을 받을 때 binding되는 포트나 소켓을 조정할 수 있는 resource입니다. 기본적으로 Istio에서는 모든 workload의 Envoy proxy에 도달 가능한 모든 서비스들을 등록합니다. 하지만 egress spec을 가진 sidecar resource가 workload에 binding되면 Istio는 해당 workload로는 sidecar에 등록된 egress spec에 해당하는 서비스만 등록하게 됩니다. Sidecar의 egress host에 cloud config 같은 platform component 외에 다른 서비스를 등록하지 않기 때문에 신규 서비스에서는 서비스 mesh 내의 어떤 서비스도 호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만약 sidecar resource가 binding된 workload에서 egress host에 등록되지 않은 서비스를 호출하려고 시도하면 Envoy proxy 입장에서는 서비스 mesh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서비스이기 때문에 어디로 호출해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만약 도메인에 대한 IP가 resolving되어 클러스터 안으로 다시 들어왔다 하더라도 mTLS가 적용되지 않은 traffic이기 때문에 요청은 실패합니다. 따라서 다른 서비스를 호출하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sidecar egress host에 호출하고자 하는 서비스를 등록해야 합니다. 그림과 같이 서비스 B를 등록하면 서비스 A의 Envoy proxy는 서비스 B를 알게 되고 mesh traffic을 mTLS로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sidecar resource를 통해 Envoy proxy에게 타겟 서비스 설정을 주지 않으니 덤으로 istiod의 전파 부하가 줄어들어 Istio proxy sidecar와 istiod의 resource 절감 효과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Sidecar resource를 통해 클라이언트에서 서비스 간 호출을 제한했지만 어떤 서비스는 클라이언트와는 상관없이 주체적으로 HTTP method, API endpoint별 호출을 제한해야 할 수 있습니다. API 호출에 의해 돈이 오가는 중요한 서비스가 대표적입니다. 이런 서비스들은 server side에서 접근 권한 제어를 가능하게 하는 Istio의 Authorization Policy resource를 통해 예상하지 못한 호출을 방어합니다.
Authorization policy는 생성할 때 서비스 mesh에서 binding된 workload의 스펙에 따라 Envoy proxy에 필터를 추가하여 접근 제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서비스 C에 대해서만 POST, send money API를 호출 가능하도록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서비스 B에서 POST, send money로 요청해도 서비스 C로부터 온 요청만 허용하기 때문에 호출은 실패하고, 서비스 C에서도 허용된 HTTP method, API endpoint가 아니라면 요청에 실패합니다. 다양한 Istio resource들을 활용해서 Zero Trust를 구현한 방법들을 설명했는데요. mTLS와 인가 정책이 없었던 기존 환경에서 어떻게 Zero Trust 환경으로의 migration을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었을까요? 먼저 서비스별로 어떤 서비스들을 호출하고 있는지 알아내어 client side에서 outbound 호출 제어를 위한 스펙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Elasticsearch에 쌓고 있던 Envoy proxy access log를 통해 특정 서비스를 출발지로 하는 요청들을 확인했습니다. 이 요청들로 sidecar의 egress host 스펙에 해당하는 서비스 목록을 추려냈습니다. Server side에서의 inbound 호출 제어는 중요도가 높은 서비스에 대해서만 경로별 호출을 query하여 authorization policy의 스펙을 뽑아냈습니다. 필요한 스펙들을 알아낸 이후에는 배포 시 장애를 방지하기 위해서 peer authentication, sidecar, authorization policy 등의 인증 인가를 위한 Istio resource들을 신규 버전의 workload에만 binding했습니다. 신규 버전에만 binding된 resource들의 동작은 canary 배포를 통해 점진적으로 트래픽을 넣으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Istio resource들은 실제로 사용하는 스펙보다 더 다양한 스펙들이 많습니다. 인증 인가 정책이 많아질수록 설정은 길고 복잡해집니다. 이렇게 복잡한 resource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서비스별로 공통된 파이프라인 스펙을 가지고 설명드린 outbound, inbound 트래픽 정책을 GitOps를 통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추상화된 파이프라인 스펙을 작성하면 GoCD 파이프라인 스펙이 Helm으로 렌더링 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오픈소스 CI/CD 서버인 GoCD는 렌더링된 파이프라인 스펙을 통해 build 및 배포를 수행합니다. 파이프라인 스펙은 앞서 설명한 client side, server side에서의 권한 제어 방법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outbound whitelist 파이프라인 스펙을 수정함으로써 sidecar의 egress host 스펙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DevOps 엔지니어는 서비스의 파이프라인 스펙만 보고도 이 서비스가 토스 내에 어떤 서비스를 호출하는지 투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파이프라인 스펙은 UI상에서 한 번 더 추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서비스 개발자는 파이프라인 스펙을 알지 못해도 사내 플랫폼을 통해 호출이 필요한 서비스를 손쉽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 Server side에서 호출이 제한되는 서비스 외에는 자동으로 파이프라인에 등록이 되어 서비스 개발자는 staging 환경부터 변경된 outbound 정책을 배포하여 호출을 테스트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DevOps 엔지니어들은 변경된 outbound 룰을 Slack을 통해 받아보고 sidecar에 등록하지 않았는데 호출을 시도하는 서비스들에 대한 모니터링 알람을 받고 있습니다. 이 알람들은 서비스에 최근 commit한 사용자를 mention함으로써 서비스 개발자도 자연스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클러스터 내부의 전체 서비스에 대해 mTLS를 적용하다 보니 예상하지 못한 문제도 발생했는데요. 클러스터의 Prometheus에서 Kubernetes st configs를 통해 서비스 리소스에 연결된 endpoint로 scrape을 요청하는 경우 Prometheus 서버에서는 endpoint IP로 metric을 요청하기 때문에 서비스 mesh에 포함되더라도 pod으로 scrape 요청을 보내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는 Istio root CA로 서명된 인증서를 Prometheus 서버에 mount시키고 TLS config 옵션을 통해 해당 인증서로 scrape 요청을 하도록 하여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물론 서비스에서는 authorization policy를 통해 metric, actuator, Prometheus 같은 metric endpoint들만 호출할 수 있도록 제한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클러스터 외부로 나아가 계열사, 외부사와의 Zero Trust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스 DevOps Engineer 한경수입니다. 앞서 Kubernetes 클러스터 내부에서의 Zero Trust에 이어 클러스터 외부에서는 어떻게 Zero Trust를 달성할 수 있을지 알아볼까요? 전통적인 네트워크 구조는 내부망에 들어온 트래픽을 모두 신뢰하는 형태였습니다. 이런 신뢰 기반의 네트워크에서 만약 외부 공격자가 내부망에 취약한 서비스를 탈취할 수 있게 된다면 Kubernetes의 게이트웨이를 거치지 않고 취약 서비스를 통해 Kubernetes 내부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또는 악의적인 내부자가 Kubernetes 클러스터로 접근하여 정보를 탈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망에서의 트래픽이라도 신뢰하지 않고 신뢰할 수 있는 트래픽의 접근 제어 정책이 필요합니다.
토스의 Kubernetes 클러스터는 외부의 여러 종류의 트래픽과 통신하는데요. 다음과 같이 개발자들이 기능 검증을 위한 내부망에서의 트래픽, 토스뱅크, 토스증권 등 토스의 계열사와의 트래픽, 마이데이터 제공을 위한 외부사와의 트래픽, 사용자의 요청인 API 트래픽, 이미지, 영상 등 static resource 제공을 위한 public 트래픽이 있습니다. 각각의 트래픽 진입점을 제한하기 위해서 여러 게이트웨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게이트웨이의 기술적인 부분은 토스 게이트웨이 아키텍처 소개 발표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이렇게 트래픽 종류에 따라 신뢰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내부망에서도 게이트웨이를 통해 Kubernetes 클러스터로 들어올 수 있도록 제한하고 있습니다. API 트래픽은 방화벽, 토큰 검증 등 많은 방법으로 인증 인가를 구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발표에서는 검증을 위한 내부망에서의 트래픽, 토스 계열사와의 트래픽, 마이데이터 제공을 위한 외부사와의 트래픽을 중점으로 Kubernetes 클러스터 외부와의 Zero Trust를 어떻게 달성하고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능 검증을 위한 내부망에서의 트래픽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서비스 개발자들은 개발 환경에서 동작을 테스트한 후 라이브 환경에 준하는 staging 환경에서 API의 기능 검증을 해보고 싶어 합니다. Zero Trust를 진행하기 전에는 신뢰 기반의 내부망에서 API를 직접 호출해 봤습니다. 하지만 Zero Trust 환경에서는 기존 방식의 직접 호출은 차단됩니다. Zero Trust가 활성화된 토스의 Kubernetes 클러스터는 사내 개발자들의 요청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존과 유사한 방법으로 Zero Trust의 원칙을 준수하면서 개발자들의 생산성을 저하시키지 않고 staging 환경의 API 호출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누가 어떤 서비스에 접근했는지에 대한 audit log와 접근 불가능한 서비스에 대한 인가 정책이 필요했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클러스터 내 mesh 트래픽과 마찬가지로 API를 mTLS로 호출하도록 구성했습니다. 자신의 인증서만 추가해서 호출하면 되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고 개인별로 발급받은 인증서를 통해 인증된 사용자임을 확인하여 허용된 서비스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호출에 필요한 인증서는 사내 플랫폼에서 쉽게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개발자가 해당 페이지로 처음 접근하게 되면 cert manager에서 내부 CA 인증서로 개발자 인증서를 서명합니다. 개발자는 서명된 개인키와 공개키를 받는데요. 이렇게 전달받은 인증서를 통해 자신의 인증서만 넣어주면 기존과 동일하게 내부망에서 API 호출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개발자 요청에 대한 인증 인가는 어떻게 구현할까요? 내부망에서 호출된 staging 요청들은 모두 분리된 Istio 게이트웨이를 통해 전달됩니다. 이때 Istio 게이트웨이는 mTLS로 요청을 받기 때문에 plain text 요청이나 잘못된 인증서를 통한 요청은 차단됩니다. 따라서 신뢰된 개발자의 호출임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후 트래픽은 Istio 게이트웨이가 X-Forwarded Client Cert 헤더의 인증서 정보와 함께 Internal Secure Gateway로 전달합니다. 이 헤더를 통해 유저를 식별하고 식별된 유저의 요청에 대한 audit log를 남깁니다. 또한 특정 서비스가 정해진 유저에 따라 요청을 허용하거나 차단합니다. 다음은 토스 계열사의 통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토스에는 여러 계열사가 있습니다. 토스증권, 토스뱅크가 대표적입니다. 이런 토스 계열사의 통신에도 저희는 mTLS를 강제하여 Zero Trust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mTLS를 사용함으로써 통신을 암호화하고 약속된 인증서를 통한 신뢰된 통신인지 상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토스와 토스뱅크의 통신 구조를 예를 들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토스와 토스뱅크의 모든 통신 구간은 mTLS를 통해 암호화됩니다. 이렇게 두 회사 간 mTLS 통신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서로 간에 CA 인증서를 가지고 있고 양쪽에서 인증서를 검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서버 클라이언트 간 상호 신뢰 관계를 구축하고 암호화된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 mTLS를 통해 회사 간 통신은 신뢰할 수 있게 되었지만 꼭 필요한 경우만 서로 통신이 가능해야 하기 때문에 서비스별 호출 제한이 필요했습니다. microservice 때와 마찬가지로 Istio의 sidecar resource를 사용합니다. 토스 클러스터의 서비스 B에서 토스뱅크로 가는 egress 서비스에 대한 경로를 삭제하여 의도하지 않는 토스뱅크로의 트래픽을 차단합니다. 통신이 차단된 경우 이와 같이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sidecar를 등록하지 않은 서비스에 대한 알림과 동일합니다. 토스의 Kubernetes 클러스터는 예상하지 못한 장애 상황이나 클러스터 운영 작업을 위해 active active로 이중화되어 있습니다. 토스에서 토스뱅크의 어떤 클러스터로 mTLS 트래픽이 흘러가더라도 동일한 클러스터로 인지합니다. 반대 방향에서도 동일하도록 이중화된 클러스터들은 CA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스뱅크의 예시로만 말씀드렸지만 토스 클러스터는 토스증권, 최근에 오픈한 토스 모바일 등 많은 계열사의 클러스터들과 mTLS 통신을 하고 있습니다. mTLS 통신을 위해서 이와 같이 굉장히 많은 resource와 설정이 필요한데요. 새로운 계열사가 추가될 때마다 이런 resource들을 관리하고 통합하기에는 운영 비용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복잡한 resource들과 설정들은 정리하여 Helm 차트를 구성했습니다.
Values로 단순화된 설정들은 간단히 추가만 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마이데이터 제공을 위한 외부사와의 통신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연말정산에 사용된 토스 인증서가 여기에 포함됩니다. 마이데이터 사업이 진행되면서 금융기관 간 통신에는 mTLS가 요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토스도 마이데이터 정보 제공자이기 때문에 외부사에서 mTLS로 요청할 수 있도록 구성해야 합니다. 마이데이터를 사용하려는 외부사로부터의 통신도 계열사와의 통신과 마찬가지로 mTLS를 통해 상호간 인증서를 확인하고 통신합니다. Kubernetes 클러스터 내부에서는 마이데이터용 Istio 게이트웨이가 API 서비스와는 완전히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토스에서 제공한 진입점 외에는 서비스로의 접근이 차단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클러스터가 active-active 이중화되어 있어 Route 53과 L7 proxy 등 여러 layer를 통해 각 데이터 센터로의 트래픽 유입을 제어합니다. 이때 계열사와 마찬가지로 두 클러스터 간에는 CA를 공유하여 어느 클러스터로 트래픽이 유입되더라도 인증서 문제가 없도록 구성했습니다. 토스는 마이데이터 제공자임과 동시에 마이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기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스 서비스에서 토스 마이데이터로의 요청, 즉 내부 통신에도 mTLS로 요청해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물론 외부사가 호출하는 방식대로 마이데이터를 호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클러스터 외부로 트래픽이 나가게 되고 결국 하나의 요청이 두 클러스터로 들어가게 됩니다. 클러스터를 오가며 통신을 할 때 하나의 클러스터에 장애가 발생하면 이와 연결된 모든 통신에 여파가 생기게 됩니다. 장애를 확산시키지 않기 위해 이런 요청은 지양해야 합니다. 따라서 mTLS 통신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설정이 필요합니다. 외부 서비스를 내부 서비스 mesh로 포함시켜줄 수 있는 Istio resource인 Service Entry를 사용했습니다. 마이데이터 요청 트래픽을 내부 서비스 mesh로 포함시켜 서비스 A에서 마이데이터로의 요청은 내부 Istio 게이트웨이로 전달됩니다. 이후 그림에는 생략되었지만 mTLS에 대한 신원 확인을 하는 게이트웨이인 Secure Gateway를 거친 후 클러스터 내부에 있는 마이데이터 서비스로 요청을 하게 되며 모든 요청은 클러스터 안에서 처리됩니다. Kubernetes 클러스터 외부와 통신을 구축하고 운영하면서 여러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외부사에서 요청을 하면 L7 proxy 장비에서 상대방의 IP를 X-Forwarded-For 헤더에 넣어 클러스터로 전달해줍니다. 하지만 mTLS로 요청하는 마이데이터의 경우 TLS를 Kubernetes 클러스터에서 복호화하기 때문에 L7 proxy 장비에서 암호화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L7 proxy 장비는 내용을 읽을 수 없기 때문에 X-Forwarded-For 헤더에 추가를 해줄 수 없게 되었습니다.
X-Forwarded-For 헤더에 값이 추가되지 않고 들어오는 요청의 경우 Istio 게이트웨이 입장에서는 상대방은 토스의 L7 proxy 장비가 됩니다. 결국 클러스터 전체적으로 외부사의 출발지 IP를 알 수 없습니다. 때문에 외부사 IP를 이용한 추가 보안 검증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외부사의 IP를 서버까지 전달해주기 위해서는 외부사의 IP를 알 수 있는 곳에서 해당 정보를 넣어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토스 L7 proxy 장비에서는 proxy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해당 정보를 넣어줍니다. Proxy 프로토콜은 중간에 proxy 장비에 의해 사라지는 여러 정보들을 채워주기 위한 프로토콜입니다. Proxy 프로토콜을 사용해 외부사 IP를 Istio 게이트웨이로 전달해주면 게이트웨이는 X-Forwarded-For 헤더에 해당 정보를 추가해줍니다. 이를 통해 서버는 외부사의 IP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클러스터 이중화에 따른 이슈인데요. 토스에서 토스뱅크의 도메인으로 호출을 할 때 resolving된 IP 중 응답이 빠르게 온, 즉 물리적으로 더 가까운 곳으로 요청을 하게 됩니다. 토스뱅크로의 트래픽은 평상시에는 50대 50으로 트래픽이 흐릅니다. 그러나 토스의 두 번째 데이터 센터 클러스터에서 트래픽을 한쪽으로 몰게 된다면 토스뱅크는 한쪽 클러스터에만 요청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토스의 작업으로 인해 토스뱅크의 클러스터에도 영향을 받았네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GSLB로 DNS를 위임하였습니다. 계열사로 가는 트래픽은 모두 계열사의 GSLB에서 제어함으로써 토스의 작업에 계열사가 영향을 받지 않도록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외부사가 토스 마이데이터를 사용할 때도 클러스터 이중화로 인한 고려할 요소가 있었는데요. 클러스터 하나의 작업을 위해서는 트래픽이 한쪽 클러스터로 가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트래픽이 있는 상태로 작업을 하다가 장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작업은 필수로 진행해야 합니다. 기존 통신의 경우 L7 proxy에서 트래픽을 넘겨줄 수 있었습니다. mTLS의 경우에는 내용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해당 트래픽을 중간에 제어하기 어렵습니다. 새로운 connection에 대해서는 넘겨줄 수 있겠지만 기존 connection은 함부로 끊을 수 없습니다. 이 connection을 끊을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이를 Envoy 필터를 사용하여 해결했습니다. Istio의 Envoy 필터는 Envoy proxy에 추가적인 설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resource인데요. 이 resource를 활용하여 조금 더 세밀한 설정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Istio 게이트웨이로 들어오는 connection에 max connection duration을 설정하여 해결했습니다. 해당 설정은 일정 시간이 되면 connection을 끊도록 connection close 헤더를 클라이언트에게 전달해줍니다. 이 header를 통해 클라이언트는 connection을 끊게 됩니다. Connection을 끊은 후 클라이언트에서 새로운 connection을 만들 때 기존과 동일한 데이터 센터로 요청을 보내지만 L7 proxy에서 다른 데이터 센터 클러스터로 넘겨주게 됩니다. 이를 통해 작업을 할 클러스터의 트래픽이 없어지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클러스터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토스는 보안과 안정적인 운영을 모두 고려한 아키텍처를 설계하고 구성하고 있습니다. 토스에서는 더 빠르고 더 안정적이며 보안 사고가 없는 아키텍처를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하고 싶은 DevOps 엔지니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